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러시아에서 9월 1일부터 암호화폐 유통을 전면 금지한다고 합니다. 이런 악재에도 러시아 코인인 우리 웨이브 오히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세력들이 웨이브의 물량을 넘기기 전 마지막 발악을 보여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웨이브 보유 중인 홀더분들 있으시면 이번 기회에 모두 정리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악재로 인해 오히려 상승하는 경우 끝으로 하락하는 것이 거의 확정적이기 때문에 매매에 있어서 항상 조심하셔야겠고요. 우리 웨이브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매매 전략이 바뀌셔야 합니다. 지금은 이걸 알고 매매하셔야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는 알트코인들이 크게 반응하는 데 비해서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알트코인들이 그만큼 따라와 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자산인 비트코인을 선호하는 심리가 커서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당분간 이런 장세가 지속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매수해서 장기 보유하는 것이 아닌 현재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단기 매매를 하셔야지만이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 처음 하시는 코린이 분들이 테마를 읽으며 매매하기에는 난이도가 매우 높죠. 그러니 어렵게 테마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테마에 맞는 종목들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빠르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펌핑을 기대하고 룸네트워크와 골렘코인 담아봤으며 골렘코인은 850원 구간 1차 익절하면서 일부 수익 실현했습니다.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최근 지속되었던 하락으로 물려있다고 무작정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현금화 이후 저점 매수, 이렇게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에 정말 욕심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함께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10,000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 크게 조정이 나왔던 4월 초에도 추세가 강했던 메탈코인 단기로 잡아드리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코인들이 전부 하락하는 중에도 업비트 상승률 1위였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하락에도 단기적인 수익까지 챙겨드리는 건 저밖에 없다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우리 소통방은 100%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하락 중인 오늘도 우리 웨이브 급격하게 상승을 했죠. 러시아에서 코인 전면 금지를 하고서부터입니다. 그런데 이건 악재인데 왜 오르냐? 코인 처음 하시는 코린이 분들 이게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소식을 다시 한번 보자면 러시아에서는 9월 1일부터 암호화폐 유통을 전면 금지하는 법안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러시아에서 발행된 디지털 금융자산은 허용한다는 방침이죠. 여기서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 러시아에서 발행된 디지털 금융자산은 러시아 정부에서 발행하는 코인을 뜻하는 것으로 웨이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웨이브는 왜 오르냐? 웨이브를 매집했던 세력들이 웨이브를 모두 던지기 위해서 펌핑시켜서 주목을 끄는 것입니다. 물량을 넘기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당해주시면 안 됩니다. 상승이 예상보다 길어지는 경우 상승 추세 내에서 단타 진입하여 수익을 낼 수는 있지만 결말이 뻔하기 때문에 굳이 위험 감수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웨이브는 한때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 화폐인 루블화의 가치가 폭락하자 러시아 국민들이 폭락하는 루블화 대신 웨이브를 매수하면서 가격이 급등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폭락한 상황이고 이번에 암호화폐 유통금지 법안까지 승인이 된다면 우리 웨이브의 입지는 더 좁아지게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오른다고 해서 그냥 매수하지 마시고 올바른 투자 방법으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셨으면 합니다. 현재 나는 물려있어서 수익 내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우리 소통방에서 탈출 전략뿐만 아니라 이어서 손실복구도 함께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물려있어서 현금 비중 없으신 분들 무작정 홀딩만 하시면 아무리 좋은 종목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렸더라도 수익으로 이어지기가 힘드셨을 겁니다. 무작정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상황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지만이 시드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멤버분들 매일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매일 단기 매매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4월 4일 펀디엑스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하루 만에 35% 수익 달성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에는 소통방에서 하락 전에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희망 연락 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돈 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